핀리가 기어해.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이건 말리지. 왠지 이럴 것 같더라.
뇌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트리플.
뇌 열기가 정말 뜨시군요.
아, 이제 나오네. 늦었어, 친구야. 저는 개체수나 불려볼까? 개체수 불리기. 음...
오셨군요. 방금 좀 어떤가요?
아, 진짜 필드 자꾸 아쉽네. 쓸 수 있으니까. 이렇게 요렇게 토 나온다. 여기 사서 여기 다음 턴에 또 써보자.
좋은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어, 얘 멋쟁이가 왔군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뭐가 나올까요? 오, 반타로보 쓸만해. 늑대도 쓸만해. 아, 아닌가. 늑대 오 스탯 쓸만하지 않아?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열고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이럴 거면 청지기를 팔아서 스탯을 더 줄 거 그랬나? 와, 그 역시 이번에 정말
좋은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.
아, 이렇게는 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봤어요? 나
해도 조금만 아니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.
또 큰 돈이야. 또 큰 돈이야. 난 국밥 타도
좋은 전략이군요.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아까 망한 것 같긴 한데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시간이 안 나. 아, 이거 한번 뽑히는 거 에바잖아. 죽었나? 아, 칠, 십일, 십이, 살았네. 일단 이제 국, 국밥.
이거 정말 뜨거운데요?
말도 안 돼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돈이라도 굴리면서 죽자. 자, 국밥 너만 나오고. 와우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
바로 좀 돌아 만들어. 이번 기회에. 어, 잘못했다. 합치면 안 되는데. 말린다, 말려. 뭐하는 거야? 국밥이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. 아, 이렇게 안 된다. 십이, 사십삼, 삼십이, 십팔, 십육, 십사.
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정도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이게 합치면 안 되는데 합쳐버려가지고 말리네 저거. 하고 싶은데 이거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와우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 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안전제한 작동 수확 서버 가동.
이지. 지금 몇 턴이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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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뭐. 동네 보이고.
일이 있으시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동족 있나? 라디나 통제한다. 라디나는 통제다 이제.
내 방패는 알로스.
이러면 안 지겠지? 아까우니까 후공하자. 한번 한 번이 아깝다. 후공. 화려한 문제겠다. 화려한 다 알 수 있겠네. 아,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, 형이랑 만난 거지. 아, 왜 쓸모없는 거 나와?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Oh no. 망군. 뒤에 내 노래 피로 아, 걸렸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이러면 원투매라도 샀다. 와우, 뭔데 이거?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막 막탄 싸움이겠지? 그런 그런.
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화강? 오, 카팡? 화강으로 천벌 바뀐다. 아, 뭐 찾아야 되지? 내가 보물을 찾아야 되나 이러면? 이게 안 돼. 질 수가 없네.
알아서 잘 봐가지고. 스무스하게 승리. 레전드. 영웅 뭐였지? 아, 비전이었네. 스무스하게 승리.